메콩cc 입구입니다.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안으로 따라서 쭉 들어가면 됩니다. 오늘 그 오늘 메콩씨씨에 나왔는데 공을 혼자 치면서 메콩cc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일단 그래서 지금 출발을 못하고 지금 아홉 시인데 집에서 나올 때는 비가 그치는 듯 했습니다. 그 일기예보도 뭐 아홉 시쯤에 비가 그칠 것이다 해가지고 그냥 출발해서 왔는데 비가 엄청나게 오네요. 도착하니까 더 오네요. 여기 뭐 입구에서 사람들도 기다리고 있고, 여기는 이제 클럽하우스 내부입니다. 여기서 이제 결제하는 곳이고, 어, 여기서 결제하고, 그러니까 저쪽, 어, 지금 보시는 곳이 저쪽 자동차 보이고 하는 곳이 주차장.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여기 안내데스크에 예, 결제하시고, 그리고 우측으로 나가시면 이제 바로 카트가 준비되어 있어서 라운딩 시작하는 곳입니다. 이 안에는 이제 골프용품 판매하는 곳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음료수, 그 안쪽에는 이제 식당, 이렇게, 어, 글자가 있죠. 네, 식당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한국분이 운영합니다. 어, 제 친한 동생, 같은 고향 그 누님이라고 하시던데, 보통, 어, 한국 분들이 여행 오셔서 묵는 숙소에서 이곳까지 오는데 보통 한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런데, 에, 저희 집은 조금 반대쪽이라서 오는데 한 시간이 좀 더 걸렸네요. 그리고 일곱 시 사십 분에 출발했는데 여기 아홉 시에 도착했어요. 어, 그 출근 시간 겹치고 오늘 비 오고 하니까, 한국도 비 오고 하면은 차 엄청나게 밀리죠? 여기도 똑같습니다. 여기도 아침에 그 정상적으로 움직여도 차가 많이 밀리고, 그런데 비가 오고 이렇게 날씨가 안 좋으면은 움직일 수 있는 교통수단을 전부 다 가지고 나오잖아요. 이렇게 복잡하고 더 차가 밀리, 밀리고 그럽니다. 그래서 아침에 오는데 조금 늦었는데, 어, 밀리지 않는 도로로 가야 되겠다 하고 왔는데 더 머네요. <laughs> 그래서 더 늦게 왔습니다. 그래서 밀리더라도 그냥 정해진 길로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출발하는 곳인데, 여기 출발하기 전에 여기 어, 메콩 씨씨는 이제 십팔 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나무들이 좀 많죠. 여기는 조그만 산을 이렇게 깎아서, 어, 골프장을 만든 곳이기 때문에, 어, 비엔티엔 저 시내 쪽에 있는 롱비엔 레이크뷰 이런 골프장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분위기가. 그래서 여기 보면은 꼭 한국 골프장하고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여기 메콩 씨씨가 이제 산을 조금, 음, 깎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에, 좀 한국과 같은 분위기가 나오고 좀 다이나믹합니다. 그래서 공 칠 때 조금 긴장감이 들어요. 어, 저쪽으로 가면 해저드에 빠질 것 같은데, 에, 여기는 오비는 없습니다. 전부 다 해저드입니다. 오비는 없는데, 그래서 조금 전장이 짧은 듯 하지만, 어, 결코 쉬운 곳은 아니고, 어, 점수 내기 컨디션 좋은 날은 좀 점수가 잘 나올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도 공 잊어버리고 사라지고 못 찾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긴 좀 굴곡이 있어서 한국 골프장 같은 분위기다. 어, 어제 사실은 제가 친, 저 동생들하고 같이 나와서 라운딩을 했습니다. 어, 라운딩 하면서 그, 어, 비디오를 촬영을 좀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어, 여러 사람 같이 하니까 안 되겠대요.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좀 기다려 봐야 되겠죠. 라오스는 비가 이렇게 많이 와도, 어, 한 이삼십 분, 길어야 한 시간 정도 오고서 그칩니다. 그래서 전에도 제가, 어, 공칠 때 보면은 이제 비가 막 와요. 어, 우리가 보통 알고 계신 스콜이라고 하죠. 어, 비가 많이 오면은 한 삼십 분 정도 그늘집 가서 이제, 어, 시원하게 맥주 한 잔 마시고 뭐 이것저것 얘기하다 보면은 비가 그칩니다, 어느새. 그럼 다시 또, 어, 공 치고 그럽니다. 오늘은 그 분위기가 뭐 계속 흐리, 흐리고 비라는 그 날씨 예보가 있는데 지금 한 이십 분째 좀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근데 쉽게 그칠 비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라오스 특성상, 어, 계속 비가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치긴 할 텐데, 오늘 유튜브 촬영 좀 하려고 나왔는데 비가 안 그치고 볼을 못 치면 저는 허탕이네요. <laughs> 할 수 없죠, 뭐 어떻게 해요. 어, 비가 조금 그치면은 뭐 조금이라도 치고 갈 생각입니다.
Good shot.
공 여기까지 잘 나와 있네요. 오백십삼 야드, 오백십삼 야드니까 한 사백칠십 미터 정도, 어, 되겠네요. 저쪽에 지금 보이는 곳이 있는데 가운데 또 해저드가 있고, 여기가 조그만 그 산을 이용해서 만들어서 완전 평지는 아닙니다. 약간 굴곡이 있고 높낮이가 조금 있어서 좀 공치기가, 어, 만만하지는 않습니다. 잘못하면 해저드 잘 빠지고, 어, 좌우로 해저드가 많기 때문에 조심해서 잘 쳐야 됩니다. 신경 써서 세컨 샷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안 돼.
โอเค on.
자, 서드 샷 한 게 조금 짧았습니다. 아, four on이에요, four on. 저거 한번 빠졌기 때문에 러프에 한번 들어가서 four on한 것이 조금 짧아서 이렇게 떨어졌는데 한 칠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으네요. 그러니까 라이가 오르막 큰 롱, 오르막 내리막 우측 라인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짧았습니다. 짧고 덜 보고.
In.
어?
อ่ะ <laughs>
아니,
ต่ำ
저 기대 맞고 나왔네요. 저 기대 때문에 손해봤네요.
Good shot.
뒷땅 때려서 짧았습니다. 참, 어프로치 연습을 어제 비가 와가지고서, 어, 조금 했는데 여-, 연습해도 이 모양이네요. 어프로치 연습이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뭐 뒷땅 때리고 머리 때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영 뭐 감 다 잃어버린 것 같아요. 퍼터나 잘해야죠.
ดู
아이, 자, 보기 됐습니다. 어, 짧을 줄 알고 칠 번 잡았는데 백오십육 야드인데 뭐가 잘 맞긴 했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너무 많이 멀리 하네요. 한 이십 미터 더 나와버렸네. 자, 잘 붙여보자. 칩 in 다이.
Chip in birdie.
Chip in 버디. 어. <laughs>
<laughs>
아, 정말.
짧은.
아, 진짜 왜 이런지 모르겠네. 참.
오, stop.
요, 빠이 유사이.
음, 내리막.
내리막.
네.
아이고. 십삼 번 홀입니다. 십삼 번 홀인데 보시다시피 오른쪽 살짝 돌아가게 되어 있죠. 어, blue 삼백칠십이, 화이트 삼백삼십오입니다. 저는 삼백삼십오에서 칠 건데, 이게 그 fade를 걸어 가지고 살짝 우측으로 돌게 하려면은, 어, 우측에 그 좀 보시는 나무들 사이로 살짝 돌아가 있어 가지고서 fade 많이 걸리면은 그쪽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똑바로 치려고 해야 될 거예요. 똑바로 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기서는.
Good shot.
메콩 씨씨는 지금 현재 사장님이 여자분이신데 관리를 엄청 신경 쓰십니다. 아침에도 보니까 나오니까 벌써 그 시간에 캐디들 모아놓고 교육시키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이제 특별한 일이 없으시면은 나인 홀을 한 바퀴씩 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운동 삼아서. 연세가 조금 있으시니까. 그래서, 어, 관리를 상당히 신경 써서 하기 때문에 제가 처음 메콩 씨씨 왔을 때는 잔디가 안 좋았습니다. 이 년 전쯤에 왔을 때. 그래서 아우, 메콩 씨씨 난 안 갈랜다, 그 잔디냐 그랬는데 지금은 잔디가 좀 많이 좋아진 상태예요. 그래서 뭐 잔디가 나빠서 공을 못 치겠다 이런 건 아니고, 어, 라오씨씨나 아니면은 그 롱비엔 씨씨보다는 잔디가, 어, 상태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은 그래도 가성비가 좋으니까 구십만 깁입니다. 십팔 홀에.
그러면은 구십만 깁이면은, 어, 오만 오천 원, 오만 육천 원 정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칠십만 하죠. 어, 캐디피는 뭐 여기 십 불 다 똑같습니다. 라오스는 캐디, 캐디피 전부 다 똑같고, 그러니까, 어, 운동 삼아서 나와서 골프하고 즐기시기에는, 어, 상당히 좋네요. 괜찮아요. 칠만 합니다. 그리고 잔디는 이제, 어, 뭐 제가 잔디 전문가가 아니니까, 어, 종류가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괜찮습니다. 칠만 하네요. 예전에 왔을 때보다는 괜찮고, 삼 일, 삼, 사 일 전에 왔을 때 제가 동생들하고 왔을 때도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많이 좋았더라고요. 사장님이 굉장히 신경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잔디도 보수도 많이 하고. 음, ເທົ່າໃດ
ໜ້ອຍໜຶ່ງ ໂດຍ
ໜ້ອຍໜຶ່ງ ເກົ້າສິບບໍ່ແມ່
ໜ້ອຍໜຶ່ງ ເກົ້າສິບແມັດອະ ຫ້າສິບສອງເຄ
어, 오케이. 백 미터 조금 덜 남은 것 같은데 구십에서 구십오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second shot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ood shot. ໂອເຄ.
자, ເຈົ້າ ເຈົ້າເກັ່ງ ค่อยคิดว่าเจ้าผู้เดียวทีดีลุกเข้ามา
ອືມ.
<laughs> 웰컴 미바.
ໂດຍ.
와, 이게 아니겠냐?
ເຂົ້າປ່າ.
와, 짱다.
ແຊງຄື
생크. 와, 이 뭐, 생크가 이렇게 나? 어?
ໂອ້ ບໍ່ເປັນຫຍັງ.
<laughs> 와, 생크가 나서 우측으로 날아가 버려서 죽었습니다. 요, 완전 생크. 오늘 공이 참 이렇네요. 이 비디오 찍으면서 공 치면은 또 핑계입니다. 어렵네요. 아직 그 초보자라서 그런지 너무 어려워요. <laughs> 십오 번 홀입니다. 십오 번 홀 백칠십오 야드, 백칠십오 대 백칠십오 야드, 백육십 미터 정도 되겠죠? 어, 한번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ຖືກທາງ
자, 십오 번을 파쓰리 쳤는데요. 또 우측으로 밀려서 저 카트 도로 타고서 몇 번 튀기고 저쪽으로 굴러갔습니다. 오늘 진짜 안 되네요. 어, 자, 십육 번 홀인데 십혹 멤버.
ໂດຍ
Second shot 잘 맞은 것 같은데 여기 떨어졌네요. 음, 버디 파, 아직 파도 못했습니다. 냐오.
ຈັ່ງໃດ
아이고, 그것도 좀 크게 쳤네요. 한 사 미터 정도 떨어진다는 게 오 미터 정도 같네. <laughs> 자.
ອ້າຍ
와, 이건 또 뭐야? <laughs> 드라이버, 드라이버 잘 쳐서 여기 보냈습니다. 어, 지난번에 와서 쳤을 때는 요 큰 나무를, 요 큰 나무를 넘겨서, 어, 쯤에 떨어졌는데, 오늘은 나무를 넘기질 못하고 나무 옆에 떨어졌네요. 이렇게 비디오 찍으면서 그 공을 치면은 공에는 집중력이 조금 많이 떨어지네요. 어이, 이 공 치면서 잘 치는 사람들은 어떻게 치는지 모르겠어요. 자, second shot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 야드입니다.
Good.
On?
On.
On 네오버.
Two on.
어, on 됐다네요. 제가 눈이 참 안 좋아서 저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나가면은 잘 안 보입니다. 떨어지는 건 살짝 보이긴 했는데 우측으로 on 됐다고 하네요. 가서 확인하도록 하죠.
ອືມ ຜົວລາວ In. ອ່ະ One more.
자, 이렇게 십팔 홀 다 돌았습니다. 그저께 와서 돌으려고 했는데 비가 많이 와서 못, 못하고 오늘 와서 아침에 일찍 와서 돌았는데 지금 이제 아홉 시입니다. 나인을 돌았는데 아홉 시 조금 넘었는데 그냥 시원하게 운동은 잘했습니다. 공은 좀 엉망이었고 이렇게 그 오늘 메콩cc 나와서 나인홀 십팔 홀은 안 된다고 해서 나인홀만 돌았는데 일요일이라고. 그래서 일단 뭐 비디오, 비디오 찍기 위한 거니까 나인홀만 돌았고요. 다음에 또 오면 또 십팔 홀 돌도록 하죠. 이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요 뒤쪽으로, 요 이제 건물 뒤쪽이죠. 건물 뒤쪽으로, 어, 콘도가 있습니다. 골프텔이 있기 때문에 장박으로 오셔서 여기서 골프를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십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시내하고 멀기 때문에, 어, 그 왔다 갔다 하려면 이제 택시, 여기서 뭐 그, 어, 저 픽업 서비스가 없기 때문에 택시를 이용해야 되는 택시비가 꽤 나갑니다. 거리가 멀어서 시내까지 나가려면은, 어, 여행자 거리라고 하면은 여행자까지 가는데 차로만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택시비가 왔다 갔다 왕복하려면, 음, 조금 나오는데 그게 좀 단점이고, 어, 오셔서 주무시면서 여기서, 어, 골프를 하시기에는 뭐 괜찮습니다. 운동장만 쉬시면서. 그래서 오늘 메콩cc 와서, 어, 여러분들한테 좀 안내를 좀 해드렸는데 다음에 기회가 되시면은 오셔서 메콩씨씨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오셔서 숙박하시면서 골프 즐기시고 그러시면 될 겁니다. 골프장 운영은 뭐 한국식으로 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편안하게. 카, 네, 식사도 전 일정 되기 때문에 카트도 다 새 겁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다른 구장 가면은 보통 카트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카트 새 겁니다. <laughs> 자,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으니까, 음, 한번 놀러 오셔서 공 치고 편안하게 쉬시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